자, 나하고 게임을 하자.
이미 내 승리는 결정돼 있어. 네가 선택할 수 있는 건 패배의 방법뿐이다.
듀얼! 간다! 내 차례야! 몬스터 효과 발동! 지금이다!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내 차례는 끝이야.
프로의 전술을 보여주지. 내 차례다. 드로우! 이 히어로들이여, 나에게 힘을 빌려줘! 여긴 바로 이 히어로가 활약할 수 있는 새로운 전투 장소지. 필드 마법, 유혹의 시계탑 발동! 돌아라, 운명의 바늘이여! 가리켜라, 운명의 시간을! 이 히어로들이여, 나에게 힘을 빌려줘!
그거야! 몬스터 효과 발동!
차례를 끝내지.
간다! 내 차례야! 카드를 뽑겠어.
필드 마법, 유혹의 시계탑 발동!
간다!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좋아! 몬스터를 특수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부탁한다! 몬스터를 엑시즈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간다! 몬스터를 특수 소환! 간다! 몬스터를 엑시즈 소환! 배틀! 자, 간다! 몬스터로 직접 공격! 부탁한다! 몬스터로 직접 공격한다! 내 차례는 끝이야.
이를 초월한 D의 힘, 얕보지 마라. 내가 할 차례다. 드로우, 나와라! 데스티니 히어로 디시전 가이! 패서! 속공 마법 발동! 필드 마법, 유혹의 시계탑 발동! 지금 홀로 외롭게 갇혀있던 새로운 D 히어로가 풀려난다. 나와라! 데스티니 히어로 드레드 가이! 레드가이의 이펙트 발동!
기다리고 있었다. 몬스터 효과 발동!
아, 고작 이거냐? 패서! 속공 마법 발동! 나와라! 몬스터를 특수 소환! 카드를 엎어놓겠다. 카드를 덮어두겠다. 디바인 가이 이펙트 발동! 배틀이다! 산산조각 내라! 몬스터를 공격하겠어!
지금이야! 몬스터 효과 발동!
차례를 끝내지.
간다! 내 차례야! 카드를 뽑겠어. 지금이다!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배틀이다! 부탁한다! 몬스터로 공격! 자, 간다! 몬스터로 공격한다!
어설퍼! 엎어둔 카드를 열겠어! 속공 마법 발동! 나와라! 몬스터를 특수 소환!
내 차례는 끝이야.
프로의 전술을 보여주지. 내 차례다! 드로우! 카드를 엎어놓겠다. 나와라! 데스티니 히어로 드릴가이! 배틀이다! 가라! 공격이다!
이제부터가 진짜야!
몬스터 효과 발동! 가라, 드릴가이! 가서 싸워라! 해서! 속공 마법 발동! 잘 봐도 몬스터를 특수 소환! 가라! 공격이다!
이제부터가 진짜야!
차례를 끝내지.
내가 할 차례야! 카드를 뽑겠어. 지금이다! 몬스터를 특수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지금이다! 엎어둔 카드를 열겠어! 속공 마법 발동!
지금이다! 몬스터를 특수 소환! 간다! 몬스터를 재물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아, 그럭저럭 하는군.
카드를 엎어두겠어. 배틀! 자, 간다! 몬스터로 공격한다!
지금이다! 엎어둔 카드 오픈! 속공 마법 발동! 끄! 아직 승부는 끝나지 않았어!
부탁한다! 몬스터로 직접 공격!
으아! 왜지? 왜 진 거야? 실수는 없었을 텐데!
멋진 듀얼이었어. 다음에 또 겨뤄보자.
부탁해!
네가 구사할 수 있는 최고의 전술로 공격해보시지.
듀얼 준비! 듀얼!
듀얼!
계속해서 간다! 내 차례야! 자, 나와라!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카드패에서 마법 발동! 힘이 되어줘! 몬스터를 특수 소환! 카드를 엎어두겠어. 카드를 뒤집어 놓겠어. 자, 나와라! 몬스터를 싱크로 소환! 차례를 마치겠어.
간다! 내 차례야! 카드를 뽑겠어. 내 차례는 끝이야.
계속해서 간다! 내 차례야! 드로우! 힘이 되어줘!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간다! 몬스터를 특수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부탁이야! 몬스터를 싱크로 소환! 카드패에서 마법 발동! 간다! 몬스터를 특수 소환! 배틀! 이번엔 내가 가겠어! 몬스터로 직접 공격!
이제부터가 진짜야! 지금이야! 몬스터 효과 발동! 좋아! 몬스터를 특수 소환!
간다! 몬스터로 공격한다! 이번엔 내가 가겠어! 몬스터로 직접 공격!
난 미래를 믿는다.
내 차례는 끝이야.
난 결코 질 수 없어. 내 차례야! 난 이 카드의 모든 걸 걸겠어! 드로우한다! 간다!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간다! 몬스터를 특수 소환! 카드를 엎어두겠어. 몬스터 효과 발동! 좋아! 몬스터를 특수 소환! 간다! 몬스터를 엑시즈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기다리고 있었어. 엎어둔 카드 오픈! 함정 발동! 그렇다면 난 몬스터 효과 발동!
차례를 넘기겠어.
<laughs> 느낌이 좋은걸? 내 차례야. <laughs> 드로우! 카드 패에서 마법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사이클론 발동!
기다리고 있었다. 엎어둔 카드를 열겠어. 함정 발동! 간다! 몬스터를 특수 소환! 간다! 몬스터를 특수 소환!
카드를 뒤집어 놓겠어. 몬스터 효과 발동! 자, 나와라! 몬스터를 특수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배틀이다! 이번엔 내가 가겠어! 몬스터로 공격!
기다리고 있었다. 몬스터 효과 발동! 지금이다! 몬스터를 특수 소환!
이번엔 내가 가겠어! 몬스터로 공격! 이번엔 내가 가겠어! 몬스터로 공격!
지금이야! 몬스터 효과 발동!
내 차례는 끝이야.
난 지지 않아. 내 차례다! 난 내 카드를 믿는다. 드로우! 몬스터 효과 발동! 간다! 몬스터를 특수 소환! 지금이다! 몬스터를 특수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그거야! 엎어둔 카드를 열겠어! 함정 발동!
좋아! 몬스터를 재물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그 정도야 뭐.
배틀 간다! 몬스터로 공격! 몬스터 효과 발동! 부탁한다! 몬스터를 특수 소환! 차례를 넘기겠어.
계속해서 간다. 내 차례야! 드로우! 자, 나와라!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카드 패에서 마법 발동! 간다! 몬스터를 특수 소환! 배틀 간다! 몬스터로 공격! 이번엔 내가 가겠어! 몬스터로 공격!
그거야! 몬스터 효과 발동!
차례를 마치겠어.
난 지지 않아. 내 차례다! 난 내 카드를 믿는다. 드로우! 몬스터 효과 발동! 지금이다! 몬스터를 특수 소환! 지금이다! 몬스터를 특수 소환!
역시 유희는 대단해. 난 상대가 안 된다니까.
네 마음이 똑똑히 느껴졌어. 멋진 듀얼이었다.
원래는 혼원룡 3장인데 저는 오드아이즈가 너무 좋아서 쓰는 중입니다. 물론 성능이 좋다는 소리입니다. 뇌조룡은 없으시면 2장 정도만 넣으셔도 됩니다. 뇌전룡은 꼭 3장 다 넣어주세요. 크리보로 대체 가능합니다. 뇌검룡도 8축 엑시즈에 도움이 되니 한 장만 넣어주세요. 뇌수룡은 2장이면 충분합니다. 데스티니 드로우를 위해서 필요한 카드입니다. 고고제수가 이제를 먹으면서 넣은 전지맨입니다. 전지맨과 함께 초반 전개를 도와주는 이제 먹은 고고제수입니다. 혼원룡과 어드밴스 드래곤을 찾아오는 카드입니다. 버텨야 하는 순간에 벽을 만들어주는 카드입니다. 혼원룡을 사용하고도 남아있는 카드가 있을 때 필드 클린용으로 사용합니다. 바운스가 중요한 메타라서 2장 넣으셔도 됩니다. 빼실 거면 이 카드를 빼버리면 좋습니다. 필드가 비어버린 상대를 정리하는 피니셔 역할입니다. 선공대 전개에서 상대의 전개를 막는 역할을 합니다. 5축 범용 엑시즈. 없으시면 4축 범용 엑시즈 중에 취향껏 넣으시면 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